유튜버. 하울아, 이 장래희망에 유튜버라고 적으면 너 이거 나중에 학종 준비할 때 도움이 1도 안 된다. 우리 좀 더 생각해보고 다시 써보자 우리.
저 대학 안 가고 지금처럼 유튜브 할 건데요?
아니 하울아, 네가 유튜버로 돈을 조금 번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아니 내일이면 유튜버가 문 닫을지 아무도 모르는 거야.
그건 다른 직업도 마찬가지 아니에요? 학교도 내일 문 닫을 수 있잖아요.
그래, 이 유튜버 옛날에도 비슷한 거 되게 많았어. 지금 당장은 그게 큰 돈으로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이 나중에 성인이 되면 그렇게 큰 액수가 아니야. 너 얼마나 버는데 지금?
한 월 정도?
어, 그래, 그거 얼마나 한다고 월이 100이면 보증금 월이
네, 뭐 광고 좀 더 하면 4원까지도 가고요.
보통 100만 유튜버는 그 정도로 버니? 선생님이 지금 시작하면 많이 드실까?
네?
뭐야 그건 다?
진짜 고민해봤는데 도저히 모르겠어요. 그래서 다 해보려고요. 좋아하는 거 찾을 때까지.
왜 유튜버가 됐냐고 물어봤었지? 나 10살 땐가? 부모님 이혼하셨어. 그때 엄마랑 살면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외로워서 처음 시작했거든. 혼자 있기 싫어서 그런 건데 사람들이 엄청 좋아해주더라. 아, 물론 좋았지. 사람들이 사랑해주고 돈도 막 생기고.
죄송합니다. 일단 최근에 저에 대한 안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.
아, 사과하면 안 돼. 사과하면 사람들은 진짜라고 생각하고 더 물어뜯을 거야.
아씨, 빨리 찾아야 돼. 야, 권혁!
제가 죄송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사과 방송 따윈 없기 때문입니다. 저는 아무 잘못이 없으니까요. 뭐 아니라고 한다고 믿을 것 같지도 않고 저는 그냥 지금부터 제가 좋아하는 걸 할 겁니다. 짠! 잘 나오나? 찌릿찌릿하구만. 플랫 고데기. 봐봐봐. 뭐 이렇게 내린 것보다 여는 게 훨씬 잘 어울려. 어때? 좋네. 부끄러워하기는.
혁이는 교내스타가 돼서 쉬는 시간마다 바쁘다.
내가 네 머리를 해주고 있다니 참 아이러니하구만. IRO CNI.
에다씨.